기본서기를 성공한 다음 날 아침 도장은 유난히 밝았어요. 쿠는 자신감이 조금 자란 얼굴로 가장 먼저 도장에 들어섰죠. 쿠의 눈이 반짝였어요. 사범님, 오늘은 뭘 배워요? 호랑 사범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오늘은 태권도의 기본 중 기본, 앞차기를 배운다. 사범님이 보여주는 앞차기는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느껴졌어요. 쿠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. 앞차기 멋지게 차볼 거예요. 쿠는 흉내를 내보았어요. 이렇게 중심을 잡고 휙, 에이. 하지만 쿠의 발은 사범님 무릎에도 못 미치고 힘없이 툭 떨어졌어요. 쿠는 당황하며 다시 해봤어요. 에이, 에이. 이번엔 중심이 흔들려 뒤로 꽈당 넘어졌죠. 발이 너무 짧은 거 아냐? 앞차기가 아니라 앞투기네. 쿠의 얼굴은 붉게 달아오르고 눈가에서는 금방이라도 뜨거운 눈물이 맺힐 것 같았어요. 그때 고양이 친구 미아가 다가와 쿠에게 속삭였어요. 쿠, 어제처럼 조금씩 연습하면 분명히 더 잘할 수 있을 거야. 미아의 말은 쿠의 마음을 톡 하고 건드렸어요. 그래, 나 어제도 됐잖아. 오늘도 할 수 있어. 쿠는 작은 다리를 들고 천천히 조심조심 조금씩 연습했어요. 다시, 다시. 넘어져도 일어났고 안 올라가도 다시 들었어요. 시간이 흐를수록 쿠의 발끝은 조금씩 조금씩 더 높아졌어요. 쿠야, 이제 중심 잡고 차봐라. 쿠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. 할 수 있어. 조준 힘 모으고, 에이. 쿠의 발이 공중을 가르며 휘 하고 올라갔어요. 도장에서 작은 바람이 일 정도였죠. 쿠야, 성공이다. 사범님이 환하게 웃었고 미아는 작은 팔을 흔들며 외쳤어요. 쿠, 최고. 쿠는 너무 기뻐서 꼬리가 흔들흔들 멈추지 않았어요. 쿠는 깨달았어요. 작아도 괜찮아. 꾸준하면 분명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. 그날 쿠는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믿게 되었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